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자녀들을 사랑으로 키워야 한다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가정에서 자녀를 주시면 자녀를 사랑으로 키워야 합니다. 자, 다시 시편 128편 3절의 뒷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또 비유적으로 아주 기가 막히게 설명합니다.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자, 감람나무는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나중에 엄청나게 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단지 크기만 저렇게 큰 나무가 되는 것이 아니라요, 이 감람나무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감람나무의 특징은 죽지 않고 버티는 끈질긴 생명력에 있습니다. 자, 감람나무가 얼마나 죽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도 이스라엘 땅에 성지순례를 가면요, 2000년 된 그런 감람나무들 흔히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성지순례를 못 가봤지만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면 거기 가이드가 흔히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저 감람나무는 약 2000년 된 나무인데 아마도 예수님 당시에도 저 자리에 저런 모습으로 있었을 겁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요. 참 놀랍죠? 안 놀랍습니까? 네. 야, 그런 생명력이 얼마나 끈질기면 죽지 않고 2000년을 버틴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그런데 이 감람나무들이 그렇게 오래 버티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어렸을 때, 어린 나무일 때 잘 가꿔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자, 그런데 감람나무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 자녀들도 어렸을 때 어떤 환경에서 엄마 아빠의 사랑을 얼마나 건강하게 받고 잘 자랐느냐에 따라서 뭐가 다르냐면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나중에 얼마나 큰 시련과 고통과 상처를 견뎌낼 수 있느냐가 달라요. 그걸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된다고 해요. 자, 제 아들 얘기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할 example이 없어서. 자, 제 아들이 학교 간 지 3주 됐어요. 이번 주에 학교에서 3주 됐는데 이번 주에 어떤 incident가 있었어요. 그 얘기 좀 해드릴게요. 자, 제 아들이 갑자기 집에서 안 하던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애기도 아니고 아기처럼 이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손가락들을 계속 입으로 이렇게 빠는 거예요. 안 그랬는데 제가 왜 저럴까? 아, 우주야, 손가락 빨지 마. 계속 말하는데도 안 보고 있으면 얘가 손가락을 빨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애가 뭔가 불안한가 보다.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들은 근데 성격이 무슨 일이 있어도 자기들이 그냥 accept 해버리고 말지, 이게 참는 애들이지 이렇게 막 얘기하고 다니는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주 carefully하게 제가 대화를 이끌어내야 돼요. 이끌어내서 우주야, 무슨 일 있었니? 학교 가는 것 재밌니? 학교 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우리 홈스쿨 할까? 이렇게 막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려서 얘기를 이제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얘가 이제 점점 꺼내놓기 시작하는데 우준의 반에 클래스룸에 이제 그 중국 아이가 있어요. 트윈스가 있는데 한 명은 옆반에 있고 한 명은 여기 있는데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그 아이가 점심시간에 이제 우주 얼굴에다가 이제 흙을 막 던지고 좀 naughty하게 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애가 누구냐면 이게 제가 우주 클래스 첫날 visiting 날 갔을 때 딱 5분 안에 쟤는 누구지? 이렇게 할 정도로 눈에 띄는 애예요. 좀 힘든 그런 아이였습니다. 자, 그 아이가 이제 우주 얼굴에 이제 흙을 던지기도 하고 자기네들끼리 막 돌도 던지기도 하고 또 수영할 때 또 swimming 레슨 받을 때도 막 하지 말라 했는데 스플래시 하고 막 이런 거죠. 그러니까 별거 아니지만 이 우주 입장에서는 이 스트레스가 쌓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학교 가는 건 재밌고 선생님 너무 좋고 공부하는 건 좋은데 걔 때문에 신경 쓰여서 이제 스트레스를 쌓인 거죠. 그래서 저도 인간인지라 순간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 2초 동안. 아니 하나님, 제가 뉴질랜드 지금 잘 살려고 놀러 온 거예요? 하나님 일 하려고 가족 데리고 와서 혼심 다해 주의 일 하고 있는데 하나님 하필 저 신경 쓰이게 제 아들이 하필 걔하고 같은 반입니까? 제가 2초 동안 이제 생각했어요. 그리고 2초 후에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아이와 부모와 가정 위해서 기도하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매일 그 아이가 임마누엘 크리스찬 스쿨에서 잘 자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귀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뭐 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죠. 학교 도착하면 애들 차에서 내리기 전에 학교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마누엘 크리스찬 스쿨에 임하고 모든 선생님들에게 아이들에게 지혜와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이 아이들이 나중에 시대에 쓰임받는 예수님의 제자들로 부르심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이 아이와 걔 또 twins, 쌍둥이 위해서 저희 부부가 우리 애들만큼 더 이제 집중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아들에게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우주에게는요, 제가 야, 오늘도 건드렸어? 오늘도 힘들었니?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라고 이제 스트레스 주는 질문 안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딱 한 가지를 해요. 그냥 더 사랑해줘요. 더 안아주고 더 응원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게요, 우주가 이 아빠가 직접적으로 자기의 친구 관계 문제에 들어와서 해결해 주지는 않지만, 왜냐하면 제가 뭐 학교 남아 있으면서 우주를 24시간 보디가드처럼 지켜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런데 아빠가 자기를 더 사랑해주고 계속해서 사랑의 힘을 공급해 주니까 이 아빠의 사랑의 힘을 먹고 이 자기의 문제를 자기가 이겨내고 자기가 싸워내고 자기가 참아내고 자기가 지혜롭게 피해가고 자기가 버티어내고 극복해 나가는 그 애의 모습을 제가 보게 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힘든데도 아빠 괜찮아, 난 아빠 있으니까 참을만 해 라는 표정으로 제 아들이 학교 끝나면 매일 저한테 이제 저를 이제 찾다가 아빠 그러면 막 달려와요. 안기고, 저는 제 아들을 애기처럼 번쩍 들어가지고 안고 나와요. 안고. 이 보통 애들이 학교 가면 안 안아줘요. 손 붙잡고 걸어가게 하는데 우리 학교에서 저만 우주 안고 나와요. 클래스룸부터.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과 저의 관계도, 우리 관계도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이 제가 페이스하고 있는 모든 문제 속에 직접 관여하셔가지고 다 해결해 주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물론 제가 정말 극복이 안 된다, 감당이 안 된다 판단하시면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십니다. 할렐루야죠. 자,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문제들이 아파요, 괴로워요. 정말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내 대신에 내 문제들을 풀어주시면서 다 해결해 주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대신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더 사랑해 주세요.
더 하나님의 사랑을 꺼내서 보여주세요. 하나님 사랑을 가르쳐 주세요. 확인시켜 주세요. 그래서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고통이 있지만 그 하나님 사랑 먹고 힘을 내서 또 싸우고 버텨내고 견디는 거더라고요. 그게 인생이더라고요. 여러분, 참 신기한 게요. 근데 사랑받으면요, 싸울 힘이 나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왜 상처받는지 알아요? 왜 절망하는지 아세요? 왜 넘어져서 자빠져서 못 일어나는지 아세요? 문제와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이 아니에요. 상처가 너무 깊기 때문 사실 아니에요. 뭔지 아세요? 사랑받지 못해서요. 여러분, 아무리 큰 문제도요, 아무리 큰 고통도요, 사랑받는 사람 영원히 넘어뜨리지 못해요. 일어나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깨닫고 사탄에게 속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지금 혹시 넘어지셨습니까? 넘어질 수 있죠. 혹시 절망에 빠졌습니까? 못 일어나겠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알죠? 모릅니까? 알죠. 안 일어나지는 걸 어떻게 해요? 힘이 없는데. 그래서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못 일어나겠고 도저히 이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겠고 도저히 이 구덩이에서는 나가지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문제가 커서가 아니에요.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사랑받으면, 사랑 다시 확인하면 아무리 문제 커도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싸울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오르막길을 올라가다 멈췄어요. 도저히 1m도 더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오르막길이 너무 심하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자동차에 더 태울 기름이 없기 때문에 차가 더 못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만 쏟아 넣어봐요. 자동차는 아무리 심한 산도요, 웬만해선 다 올라가잖아요. 근데 기름 떨어지면요, 거의 평지예요, 평지. 근데 못 올라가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힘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요, 그 어려운 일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멈추고 넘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뭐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 여러분 절망할 것 같죠? 안 그래요. 하나님이 힘 주시면 힘 나요.
여러분, 근데 왜 멈추고 별일 아닌 것 같은데 절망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합니까? 싸울 힘이 없는 거예요. 사랑이 바닥난 거예요. 또 사랑이 필요한 겁니다. 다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이 마음에 부어져야 이 사랑의 힘으로, 사랑받는 힘으로 그 사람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 아들 우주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응원해 주세요. 얘 잘 싸우고 지가 극복할 겁니다. 자기가 스스로 극복해야 할 관계 문제 지금부터 자기가 해야죠. 우리가 나서서 풀어주면 나중에 훨씬 인생 평생 살면서 이상한 사람들, 별 사람들 다 만날 텐데 자기가 극복해야죠. 제가 가가지고 우리 한울 전체 가가지고 누가 우리 우주 건드렸어 할 겁니다. 노티하게 생긴 아이들 막 다 찾아다니고 막 우주 곁에 못 오게 막 하면요 되겠습니까? 문제 해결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면 우리가 우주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습니까? 제가 아빠로서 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겠습니까? 예. 학교 대신 가줍니까? 아닙니다. 사랑해 주는 겁니다. 우주가 넘어졌을 때 힘들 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사랑해 주는 거예요. 시편 52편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겠습니다. God's unfailing love, 내가 의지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감람나무인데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먹고 내가 자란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헤세드죠. God's unfailing love, 하나님의 사랑 먹고 자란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부모님이 되시면 이 아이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뭐 어린이는 어린이 문제, 뭐 사춘기는 사춘기 문제, 뭐 성인 되면 성인 문제, 자식 결혼시켜서 보냈는데도 뭐 가정 문제 있을 때마다 그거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대신 풀어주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가 힘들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확인시켜 주잖아요. 그 힘 먹고 우리가 이겨내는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나를 조건 없이 unfailing love로 계속 사랑해 주시는 난 엄마 아빠가 있어. 그거 하나만 하면 여러분 자녀 성공이에요. 그거 하나 있으면 애들 절대 안 넘어져요. 다 이겨냅니다. 다 이겨냅니다. 사랑받은 애들은요 절대 안 져요. 반드시 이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사랑을 먹고 자란 자녀들은 2000년을 죽지 않고 견뎌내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감람나무처럼 사랑의 힘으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그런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